자, 그러면 2번 부품도를 작성을 해볼 건데, 2번은 spur gear죠. 네. 자, 이 spur gear는 뭐 정면도 하나만 있으면 되고, 보통 이 구멍에 이렇게 키홈이 있기 때문에 측면도 구투상도를 하나 그려주면 됩니다. 근데 이제 spur gear는 이렇게 투상도 두 개만 그리는 게 전부가 아니라 요목표까지 작성을 해줘야 돼요. 자, spur gear 요목표까지 지금 우리 여러분들이 갖고 있는 규격집에 spur gear 요목표가 있죠. 그죠? 요거까지 표현을 해줘야 됩니다. 그래서 요목표까지 작성을 함으로 일단 spur gear 부품도를 일단 작성을 해보겠습니다. 자, 기준 spur gear, 그 다음에 측면도까지 일단 이렇게 표현을 해주시고, 자, 정면도는 일단 온단면하고, 그 다음에 측면도는 오리기로 선을 정리를 해주면 돼요. 자, 오리기 이렇게 해서 오려주시고, 나머지는 필요 없는 건 전부 다 어떻게 하면 돼요? 가시성 해주면 되죠. 네. 정면도는 스케치 마무리 하시고 breakout으로 이렇게 잘라주시면 됩니다. 근데 지금 일단 이렇게 단면을 했더니 어떻게 되어 있냐면 spur gear를 한번 열어볼게요. 열어보면은 이렇게 2가 있기 때문에 여기 2를 잘랐기 때문에 2가 없는 부분은 이렇게 잘 표현이 되고 2가 있는 부분은 이런 식으로 단면이 됐어요. 그죠? 우리는 spur gear 2D 부품도를 그릴 때 이렇게 모듈과 이 뿌리원까지 잘 표현된 요 형상이 되어야 되는데, 모델링을 한 다음에 단면을 하면은 이런 식으로 짝수일 때는 양쪽이 홈이 있거나 양쪽이 이렇게 홈이 안 나타나거나 하는 경우가 발생을 합니다. 그래서 이렇게 안 나타나는 경우에는 어떻게 하냐면은 스케치에 들어가서 얘네들을 다 숨기고 새롭게 우리가 직접 그냥 그려줘야 돼요. 그래서 작업을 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여기 있는 해치는 숨기기, 그 다음에 얘는 스케치를 해서 자, 형상투영을 쭉 할게요. 여기 있는 형상투영을 어차피 우리가 해치를 해야 되기 때문에 다 형상투영 해놓고, 자, 이렇게 선을 그립니다. 얘는 자, 이게 지금 모듈이 몇이에요, 여러분들? 아이고, 모듈이 2니까 전체 이 높이가 당연히 몇이 되겠냐면 4.5가 되겠죠? 그리고 얘는 바로 무슨 선이에요? 외형선. 네, 외형선으로 만들어 주시고, 그 다음에 여기에 중심선, 모듈에 대한 1.3선을 이렇게 하나 그려서 얘도 모듈이 2니까 2 해주고, 얘는 중심선으로 바꿔주겠습니다. 혹시나 여러분들이 이렇게 중심선으로 했는데 표현이 안 되면 얘네들로 해줄 필요는 사실상 없고요. 오른쪽 특성 그냥 체인 선 가중치는 뭐 0.1에서 0.18, 제가 지금 저는 여기 가는 선을 0.1로 다 하고 있어서 얘는 한 2, 3 정도로 하면 이렇게 중심선이 잘 표현이 돼요. 하나랑 여기는 따로 그걸 해줄 필요가 없고 여기 중심선 하나 그려줘야겠죠, 그죠? 중심선. 그리고 여기서도 네, 모듈 2. 그 다음에 나가는 것도 보통 우리가 중심선은 2에서 3mm 연장하는데 적당히 나가주면 크게 보는데 문제가 없으니까 체인 0.1, 축척은 3으로 이렇게 만들어 주겠습니다. 그래서 닫아 스케치 마무리 해주시면은 이렇게 예쁘게 표현이 되고요. 안쪽에는 우리가 전부 다 지금 제거를 했기 때문에 해칭을 다 표현해 줘야겠죠, 그죠? 해치 영역으로 이 영역과 이 영역을 잡아서 확인 버튼 눌러주면은 이렇게 예쁘게 해치가 표현이 됩니다. 자, 그럼 중심 표현만 하고 치수 기입을 해보도록 할게요. 오른쪽 자동화된 중심선, 요거는 일단 지워버리고요. 나온 건 얘도 오른쪽 자동화된 중심선 이렇게 표현을 해주시고, 이 중심선은 국부투상도니까 이어줘야 되고요. 자, 치수 기입은 이제 우리가 여기 보니까 키홈과 구멍에 대한 치수는 저는 이쪽으로 몰고요. 피치원, 그 다음에 입끝원, 그 다음에 전체 길이에 대한 치수 순으로 한번 넣어 보겠습니다. 먼저 키홈부는 여기가 4고, 우리가 키홈 공차가 뭐예요? 여러분들 규격지 보면 이게 앞에서 해서 제가 쭉쭉쭉 넘어가는 건데, 규격지 보면 키홈 공차가 JS9이에요. B2에 구멍 쪽에는 JS9입니다. 공차가. 선형 구멍에다가 JS9으로 이렇게 하나 넣어주시고요. 그 다음에 밑에서 위까지 치수를 높이를 13.8 해서 공차까지 넣어줄게요. 편차로 이 공차가 플러스 0.10이죠. 그죠? 자, 이것도 다시 한번 볼게요. 규격을.
자, 볼게요. 자, 지금 보니까 공차가 4일 경우에는 T1, T2 허용차가 플러스 0.1 0이니까 이렇게 넣었어요. 네, 그거 확인 한번 해주시고, 그 다음에 여기 있는 안쪽에 구멍 치수는 어떻게 넣을 거냐면, 일단은 묻힌 키홈이 파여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치수를 이렇게 넣으면은 치수가 절대 정수로 안 나와요. 그죠? 왜냐면 여기 점까지의 거리니까, 위치니까. 그래서 치수를 숨겨서 여러분들이 일부러 바꿔줘야 됩니다. 치수값 숨기기 파이 12 H7이라고 넣어주고 한 칸 띄고, 이제 화살표도 하나 없애주고 보조선도 하나 없어줘야겠죠? 없애고 두 번째 화살표도, 아이고, 아이고, 첫 번째네요. 얘는 없음으로 이렇게 해주면 이쪽 구멍에 대한 치수는 끝나고 요거까지만 하나 넣어줘야겠네요. 어쩔 수 없이 요 치수까지, 요 파이 치수까지 넣어주시면 깔끔하게 정리가 될 것 같습니다. 네. 자, 그러면 여기 이제 치수를 넣을 건데 여기도 치수를 측정하면은 안 맞을 거예요. 왜냐면 우리가 딱 단면을 한 다음에 이 점이 지금 노출되는 거기 때문에 정수로 안 나옵니다, 저희가. 그래서 일단 피치원 지름도 나오면 이렇게 나타날 거고요. 이 끝원도 당연히 이렇게 나타날 겁니다. 좀 아쉽지만 여러분들이 값을 좀 바꿔줄게요. 지금 보니까 우리가 모듈이 2고 이수가 25이기 때문에 모듈 곱하기 이수 하니까 피치원 지름은 얼마예요? 50파이입니다. 그래서 치수값 숨기고 피치 점 서클 점 diameter의 약자 PCD 파이 50이라고 여기다 적어주시고요. 이런 것들은 한 칸 띄도록 할게요. 그 다음에 여기는 모듈이 2니까 피치원 지름 50에서 2씩이니까 여기는 당연히 지름이 54겠죠. 이렇게 입력을 해주고, 기어는 뭐 특별한 경우가 아니더라도 항상 저기가 외경이 플러스가 되지 않도록 만들어주기 위해 H6 공차를 이런 식으로 넣어주겠습니다. 그리고 이 기어, 이 나비에 대한 폭치수와 여기까지 치수를 이렇게 기입을 해줄게요.
자, 그럼 치수 기입이 다 끝납니다. 끝났고 표면 거칠기 기호를 생각을 해보면 얘는 특별히 절삭 가공하지 않음, 제거 가공하지 않은 정도는 없을 것 같고 그냥 다 X로 표현하고 여기 있는 피치원 지름과 입구던 지름에만 Y 표면 거칠기 기호를 넣어주면 좋을 것 같습니다. 여기만 Y, 이 끝원 지름에도 Y를 넣어주시고요. 그 다음에 spur gear는 공식 같은 건데, 공식이라고 하긴 그렇고요. 딱 정해져 있는데 뭐가 정해져 있냐면 무조건 구멍에서부터, 구멍을 기준으로 여기 이 끝원에 흔들림 공차를 넣어줍니다. 그래서 항상 spur gear는 이 끝원에다 기하 공차를 낸다는 것만 기억을 해주시면 돼요. 얘는 C가 되겠죠. 앞에서 AB를 썼으니까 C, 그리고 흔들림 0.011 C에서 흔들림 공차를 넣어주겠습니다. 자, 이렇게 하면은 완성이 됐어요. 그리고 전부 다 됐고, 표면 거칠기 기호 기본이 X고 Y만 들어갔으니까 이걸 이용해서 2번에서 넣어주시면 완료가 됐고요. spur gear는 여기에 끝난 게 아니라 여러분들 요 요목표를 그려줘야 돼요. 아이고, 아이고. 여기 보면 spur gear 요목표도 작성을 해주셔야 됩니다. 얘는 뭐 특별한 걸로 하는 게 아니라 요거 작성해야 되는데, 요거는 여러분들 그 스케치를 이용해서 그리는 방법이 있거든요. 스케치를 이용해서 그리는 방법이 있기 때문에 그걸로 작성을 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스케치를 이용해서 그리는 방법이 있어서 그걸 이용해서 요목표를 작성을 해보겠습니다. 그냥 스케치로 뭐 이 spur gear와 종속되라고 spur gear 눌러놓고 스케치 시작해도 되고요. 여기서 이렇게 적당한 표를 하나 그릴게요. 그리고 중요한 거는 얘가 지금 보면은 사이즈가 없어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보기에 이 모양이 크게 문제 없도록 사이즈를 결정해 주시면 되는데, 저는 여기에서 공구 요거는 15씩 해서 여기가 30, 그 다음에 여기는 아마 이 정밀도 때문에 한 40 정도를 가져가야 될 걸로 기억합니다. 그리고 요 간격은 8mm씩 쭉 하면 되지 않을까 싶은데요. 8mm씩. 그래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이니까 80에 가로 70으로 일단은 스케치를 한번 해볼게요. 여기가 70, 여기가 80. 그 다음에 선을 하나 그려서 얘는 여기서 여기까지가 8, 간격 띄우기로 예, 패턴을 하는 게 좋겠죠. 편하겠죠. 형상, 방향, 8, 9개를 하면은 딱 이렇게 패턴이 됩니다. 네, 이렇게 해서 패턴을 해주는 게 좋겠고, 이쪽으로 뺄게요. 네. 그 다음에 가운데 여기 선이 하나 있어야겠죠. 요 선 하나에서 요 선의 길이가 몇이냐면 30. 30으로 표현을 해주고, 그 다음에 이 가운데 요거는 15네요. 이렇게 해서 15로 작성을 하겠습니다. 당연히 여기 선은 자르기로 이렇게 잘라버릴게요. 아, 이게 패턴을 해서 안 잘려요. <laughs> 패턴을 해서 안 잘려서, 아, 패턴에서, 그쵸? 패턴에서 안 잘리는 걸로 지금 보이는데, 요것만 잘리고, 야, 이게 패턴에서 안 잘리면, 요거 두 개는 구속 조건을, 예, 이게 패턴을 해서, 아, 패턴 삭제를 해서 일단은 빼주시고, 이게 패턴을 해서, 제가 패턴을 해서 이게 안 잘리거든요. 네. 패턴을 해서 하나로 묶여있기 때문에 패턴 삭제를 하면 이렇게 되고, 좀 아쉽지만, 이게 좀 귀찮겠네요. 8. 네, 계속 간격을 좀 띄울게요. 잘라야 돼서, 이런 식으로 좀 약간 수고스럽겠지만 띄셔도 되고, 귀찮으면은 요 밑에서부터 패턴을 돌려도 전혀 관계가 없겠죠. 5개네요. 네, 이렇게 해서 패턴을 돌려주십니다. 그 다음에 얘네들은 전부 주석으로 굵기를 좀, 네, 이게 겉에는 외형선이고요. 요 가운데는 요 얘네들은 얇은 선이거든요. 치수로 해서, 네, 또 돼요. 얘네들은 얇은 선이라서 지금 보통 요 치수 요 선의 굵기와 동일한 거기 때문에 이렇게 해주고 얘네들만 스케치해서 자르겠습니다. 이렇게. 그래서 혹시 스케치 마무리해서 보시면 이렇게 선이 정리돼서 만들어진 게 보일 거예요. 이런 식으로. 자, 그래서 여기다가 이제 여러분들이 스퍼기어 요목표 그 다음에 하나씩 하나씩 넣어주시면 되는데, 그리고 텍스트로 여기다가 스퍼기어 요목표라고 해서 하나 넣어주시고, 이렇게. 이게 이제 방법이 여러 가지가 있는데 제가 그냥 안내를 해드리면, 여기에 전부 다 가운데를 맞추고 싶으면요, 어떻게 맞추냐면은 우리가 여기다 선을 이런 식으로 하나씩 다 그려요. 선을 이런 식으로 하나씩 다 그린 다음에 텍스트를 작성을 할 때 모듈이라고 작성을 할 때 여기서 중심자리 맞추기, 중간자리 맞추기를 하면 이렇게 가운데 포인트를 요 그립을 가져올 수가 있어서 요거를 가운데 두는 방법이 있어요. 근데 스케치 마무리하면 요 선이 보이잖아요. 그래서 요 선들은 선택해서 어떻게 하냐면 스케치만이라는 버튼을 눌러주시면 그 스케치에서만 이게 나타납니다. 근데 이게 사실 그렇게 꼭 중앙에 안 맞춰도 되고 보는데 불편함이 없어서 저는 그냥 이 시간 간단하게 맞출 건데, 여러분들께서 만약에 방금 제가 보여드렸던 것처럼 중앙에 맞추고 싶으면은 그 방법을 이용하시면 되지 않을까 싶어요. 자, 저는 컨트롤 C, 컨트롤 V에서 얘를 기어 치형 그냥 쭉쭉 입력할게요. 이거는 기어 치형, 그 다음에 얘는 쭉 와서 여기에 뭐죠? 네, 09, 09 뭐 이렇게 하나씩 하셔도 되고, 컨트롤 C, 컨트롤 V에서 하나 놓고 또 V에서 하나 놓고 일단은 다 갖다 놓고 조절해도 되지 않을까 싶은데요. 자, 여기서 컨트롤 C, V에서 놓고 V에서 놓고 V에서 놓고 해서 내용들을 바꿔볼게요. 모듈, 얘는 치형, 얘는 압력각, 얘는 전체 이 높이 맞나요? 네, 맞죠? 뭐 띄어쓰기도 똑같이 하실 거면 그 다음에 피치원 지름, 그리고 여긴 이수, 다듬질 방법, 그 다음에 정밀도, 이렇게 해서 이렇게 보기에 불편함 없도록 여러분들이 이런 것들을 조금 정리를 하면 됩니다. 정리를 이런 식으로 조금 해주시고, 그다음에 옆에 이제 내용들을 써야겠죠, 그죠? 네. 내용들을 다시 컨트롤 C, V에서 기어치형은 이게 표준, 그 다음에 모듈은 여러분들 몇이에요? 지금 과제도면에 준 모듈이 2. 이것도 그냥 쭉쭉 복사해서 붙여 넣은 다음에 한 번에 쓸게요. 한 번에.
네, 이렇게 써서 모듈 2, 시형은 보통 2, 압력각은 20도, 그냥 무조건 20도예요. 압력각. 그 다음에 전체 이 높이는 모듈 곱하기 2.25니까 4.5. 피치원 지름은 모듈 곱하기 이수, 이수가 25잖아요. 그죠? 그래서 50. 그 다음에 이수가 지금 25고요. 다듬질 방법은 호브 절삭. 호브라는 툴로 절삭한다는 소리고, 이거는 KSB ISO 1328-I 1, 4급. 어우, 이건 넘어가네. 네. 그쵸. 됐고, 혹시나 이게 넘어가서 더 길게 하고 싶으면 70보다 더 넓게 하셔도 되고요. 얘를 혹시나 그냥 이 안에 넣고 싶으면은 드래그해서 요 퍼센테이지를 조절하면 돼요. 요거를 100을 한 90%로 조절. 이거 좀 늘려야 될 것 같습니다. 80으로 그냥. 아, 그럼 꼬이네요. 이미 그래서 죄송해요. 얘를 한 80%로 해주면 이렇게 들어갑니다. 그리고 이렇게 가운데로 그냥 여러분들이 보기에 불편함 없이 쭉쭉쭉 맞춰주시면 돼요. 그 다음에 스케치 마무리하면 이렇게 용목표가 작성이 됐습니다. 근데 지금 보시는 것처럼 저는 전부 다 가운데로 안 맞췄는데, 물론 이런 것도 삐뚤삐뚤한 게 조금은 보이긴 하지만 얘네들이 사실 작성된 거에 대해서 문제가 있는 건, 내용에 문제가 있는 건 아니고 단지 보기가 조금 껄쩍지근하다는 게 있을 수는 있는데 크게 보는데 제 생각엔 불편함이 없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래서 spur gear 용목표, 여러분들이 spur gear가 나왔을 경우에는 이 용목표를 작성을 해주셔야 되는데, 거기에 모듈과 이수와 피치원 지름 같은 경우는 전체 이 높이 요 4개의 값은 항상 바뀌는 거고 과제도면에 따라서 바뀌는 거죠. 바뀌는 거기 때문에 잘 확인해 주시고, spur gear는 이렇게 요목표까지 작성을 해 주셔야 제도가 완료가 됩니다. 이렇게 배치해서 이렇게 해서 spur gear까지, spur gear 부품도의 작성을 마무리를 하겠습니다.